존나 아파. 개 아파. 뭐, 어, 안 맞았어. 아,
새끼리 근처인데. 어디 갔지?
와, 해머 경험치 많이 준다. 야, 광, 광인의 지식을 안 까면 공명이 안 생기잖아.
응.
그럼 그렇게 해서 들고 있어도 되겠네.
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는데 막 캐릭터 다시 만든다고 막 그러던데.
오, 저거 뭐야. 이게 보스야, 뭐야? 여기서 어떻게 싸워, 얘랑. 오, 예, 예, 예. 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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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, 새끼는 없는데?
거기 있어, 진짜 조그만하게. 진짜 새끼리야. 캐릭터 하나 딱 들어갈 정도?
그, 어디 이렇게 사다리 타고 내려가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그, 거- 글로 가는 길이야. 거기서 이제 통로로 나오는 길이야.
사다리,
처음으로 돌아오는 길.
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처음으로 돌아가던데. 사다리 올라가면은.
그러니까 그, 그 가는 길에 샛길이 있어. 아, 그 사다리로 올라가 봐. 그 다음이다. 그 다음.
사다리를 올라가야 돼?
어.
그러면은 그, 개틀링 있는데 거기 아니야.
아, 잡았다.
그러니까 거기 근처야.
아,
거기, 거기서 이제 쭉 진행하다가 나 어디서 먹었어.
음.
아, 짜증나. 아, 내 오천 원 어디 갔어?
와, 저 나 들고 있는 새끼 뭐야?